안녕하세요. 팔선녀 대신에 크아리입니다. 무속인들에게 궁금했던 거. 사람마다 무속인마다 점사 보는 게 틀리잖아요. 특히 애동들이 잘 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들 하세요. 근데 딱 얼굴만 봐서 나오는 사람이 있고, 또한 방울부채를 흔들어서 점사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고, 생년월일을 써서 나오는 점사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신굿을 할 때 처음에 저에게 앞장섰던 분은 글문도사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주풀이를 할 줄 모릅니다. 생년월일하고 성함을 적으면 저는 점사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누가 먼저 앞을 서는지에 따라 점사 보는 방법이 틀려진다는 거. 그리고 의심하지 않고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전화 예약만 받아도 아니면 딱 오면 어느 정도의 느낌은 주세요. 이게 조금 앞장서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이게 점사 보는 방향이 틀려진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더 당당하고 성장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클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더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